네, 확률과 통계 주요 문항 해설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23번과 24번은 풀지 않고 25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25번입니다. 자, 숫자 1, 2, 3, 4, 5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여 만든 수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제 표본 공간 <clears throat> NS가 5파이 4 중복 순열의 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언제나 조합 문제 풀 때는요, 선택 대상을 분할하여 <clears throat> 표를 그리라고 설명했었고, 그 다음에 순열 문제 풀 때는요, 배열 모습을 조금 상상하여 문제 푸는 게 좋은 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얘기죠. 네 자리에 자연수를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네 자리 수가 되고요. 각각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1부터 5까지 5가지 경우가 모두 가능한 겁니다. 자, 그때 이제 여기에서 하나를 선택할 때 선택한 수가 3500보다 클 확률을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기준 잡고 분할을 해야 되는데, 저는 기준을요, 최고 자리 수로 분할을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최고 자릿수가 3인 케이스. 그럼 이제 3500보다 커야 되니까 3, 5, x, x겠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5가지, 5가지니까 5의 제곱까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첫 자리가 4인 케이스는요, x, x, x인데 어차피 3500보다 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떠한 수가 들어와도 관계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5의 3승이겠죠. 마찬가지 첫 자리가 5라고 해도 어떤 수가 와도 관계없기 때문에 이때도 5의 3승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제 답은요, 5의 4제곱 분의 5의 제곱 곱하기 2 곱하기 5의 세제곱 이러면 되겠습니다. 가운데가 플러스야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계산하니까 여러분들 25분의 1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면 5분의 2인가요? 5분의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25로 통분하게 되면 1 플러스 10인가요? 네, 그래서 정답은 25분의 11이라고 나오겠습니다. 네, 답은 3번입니다. 됐죠? 26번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26번이에요. 빨간색 카드 4장, 그러니까 빨간색이 넉 장, 그 다음에 파란색이 2장 있고 노란색이 1장입니다. 옐로우가 1장. 이렇게 카드가 있어요. 이 7장의 카드를 3명에게 나누어 줄 때 3가지 색의 카드를 각각 1장 이상 받는 학생이 있도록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결국에는 같은 것을 다른 대상에 나누어 주는, 그러니까 점유 문제에서 중복조합에 활용이 되겠죠. 근데 이제 제약 조건이 있으니까 그냥 바로 공식을 적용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표본 공간을 리세팅하여 이렇게 하겠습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세 명 학생에게 빨간색 4장을 나누어 주고 and A하고 B하고 C 3명에게 파란색 2장 카드를 나누어 주고 A하고 B하고 C 세 학생에게 노란색 카드 한 장을 나누어 주는 경우라고 할게요. 근데 이제 모든 카드를 다 한 장 이상을 받는 학생이 있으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 앞에서부터 정하는 것보다는 네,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제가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1을 풀 건데 저는 이렇게 할게요. A가 카드를 가져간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한 가지겠죠. 그 다음에 곱하기 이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2가 되는데 마찬가지 A는 세 종류의 카드를 전부 다 한 장 이상은 들고 와야 되니까 여기서 제약 조건을 A는 1 이상이고 B하고 C는 0 이상으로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3H2 요거 때문에 빼기 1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3H1이니까 경우의 수는 세 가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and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4가 되는데 우리는 이제 A한테 모든 세 개 카드를 다 한 장씩 주기로 했으니까 마찬가지 제약 조건을 A가 1 이상 붙이고 B하고 C는 같거나 말거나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3H4 마이너스 1 되는 거니까 3H3이 되겠네요. 그럼 이제 더한 다음에 1 빼니까 5 combination 3이 되어서 총 10가지 경우입니다. 됐죠? 네. 근데 우리는 이제 문제를 처음에 A에게 몰빵 주기로 했잖아요. 근데 이제 B나 C나 관계없으니까 지금 요 케이스 30가지에다가 곱하기 다시 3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90가지 경우의 수가 나와서 답은 3번입니다. 됐죠? 27번 문제 풀겠습니다. 문제 보니까 주사위를 여러분들 두 번을 던지고 그 다음에 동전을 네 번을 던지는 거예요. 그럼 우선 표본 공간의 경우의 수가 6의 제곱 곱하기 2의 4승이 되겠습니다. 주사위는 1부터 6까지, 그 다음 동전은 앞면과 뒷면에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니까. 자, 그때 이제 주사위의 눈의 곱과 동전의 앞면 개수가 같아질 확률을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주사위의 눈의 곱은요, 1부터 36까지죠. 근데 동전은 이제 앞면 개수가 0부터 4까지니까 그냥 저는 기준을 동전의 앞면 개수로 한번 삼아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지만은 어차피 주사위는 1부터 6까지니까 만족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케이스를 제가 동전의 앞면이 한 개 나온다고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앞면 나올 동전 하나 선택하면 되니까 4C1이겠죠. 그 다음 이제 눈의 곱도 1이 나오려면 되는 게 1하고 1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얘는 4가지 곱하기 1가지가 되어서 4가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케이스는 앞면이 2개가 나와요. 그럼 이제 앞면 2개 나올 동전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사위의 눈의 곱이 2가 나오기 위해서는 1하고 2, 그 다음에 2하고 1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6 곱하기 2가 되어서 12가지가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케이스는 앞면이 3개 나왔다 칠게요. 그럼 이제 선택하면 되겠죠. 4, 3. 그 다음 이제 주사위의 곱이 3 나오려면 1과 3 그리고 3과 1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얘는요, 4 곱하기 2가 되어서 또 8이겠죠. 이제 마지막 케이스입니다. 마지막 케이스 네 번째, 동전의 앞면 개수가 4개라고 해요. 그럼 이제 요거는 4C 4인데 실질적으로 한 가지죠. 전부 다 앞면이 나와야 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주사위의 눈의 곱이 4가 나오는 케이스는요, 1하고 4, 2하고 2, 그리고 4하고 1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1 곱하기 3이 되니까 결국 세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답 구할게요. 답 확률 P라고 하는 것은요, 6의 제곱이니까 36 곱하기 2의 4승 16으로 깔아 놓고요. 그 다음에 더하니까 16, 16에 24, 27이죠. 27 되겠네요. 따라서 이제 9로 약분하니까 요게 4가 되고 3이 되어서 정답은 64분의 3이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28번 문제 풀겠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3 이하면, 그러니까 3 이하이면 나온 수를 점수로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온 눈의 수가 4 이상이면 4 이상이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전부 다 점수를 0점으로 처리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때 주사위를 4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A, B, C, D를 할 때 A, B, C, D 합이 4가 되는 순서쌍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자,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순열에서 가장 강조하는 개념인데, 순열 언제나 조합 곱하기 배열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이 조합이라고 하는 개념이 사실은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래서 언제나 제가 집합을 만들고 그들을 배열한다고 생각을 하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표본 공간 NS가요, 여러분들 주사위를 4번 던지는 거니까 6의 4승이죠. 네, 근데 이제 나오는 수가 A, B, C, D라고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해볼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몇 점? 요게 4점이 돼야 되죠. 4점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그러한 경우의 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게 사실은 예전 교육과정에서 이제 지금은 사라진 자연수의 분할이라 부르는데 굳이 그렇게 이름을 안 부르더라도 그냥 더해서 4가 되는 쌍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게 0하고 나온 점수네요. 조금은 상황이 꼬였다. 4, 0, 0, 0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나올 수 있는 점수의 최대값은 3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할까요? 어차피 0보다 크고요. A하고 B하고 C하고 D는 이렇게 제약 조건을 딱 달아 놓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3점, 1점, 0점, 0점 가능하겠죠? 그 다음 이제 2점, 2점, 0점, 0점 가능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점, 1점, 1점, 0점 가능하고 1, 1, 1, 1이 가능합니다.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어차피 여러분들 이게 표본 공간이 중복순열이죠. 중복순열 제가 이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수업 시간에 multiset, 중복 집합을 먼저 설정한 다음에 그들을 배열할 때 언제나 같은 것이 포함된 경우의 순열로 배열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결국 이제 3점, 1점, 0점, 0점이죠. 그럼 이제 이렇게 우리가 집합을 구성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3 곱하기 3이죠. 그러니까 3은 한 가지예요. 1도 한 가지인데 이게 지금 4, 5, 6이니까 9가지입니다. 9가지 곱하기 이제 요 중복 집합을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4팩 나누기 2팩이 되겠죠. 여기 12가지죠. 그러니까 이게 108가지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2점, 2점, 0점, 0점 마찬가지 3 곱하기 3인데 이제 중복 집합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4팩 나누기 2팩, 2팩이죠. 그러면 제가 4C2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이제 9, 6에 54가 되겠네요. 그 다음 이제 2, 1, 1, 0이니까 세 가지죠. 세 가지 곱하기 얘도 중복 집합 배열이 4팩 나누기 2팩이니까 얘가 36가지예요. 그 다음 마지막 이제 1, 1, 1, 1은 그냥 한 가지가 되겠죠. 따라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요 네 가지가 전부인 것 같습니다. 계산해 볼게요. 더하니까 162인가요? 더하니까 198이 되고 1을 더해서 정답은 199라고 나오겠습니다. 됐죠? 네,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29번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원탁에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1, 2, 3, 4, 5, 6의 숫자가 있는 거죠. 그때 이제 제약 조건이 뭔가 하면 이웃한 자리는 곱이 12가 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평가원에서 아주 잘 보이는 구조인데요. 언제나 우리가 직접 문제를 풀지 혹은 여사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지 제일 먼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약간 지금 이게 곱이 12가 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부정적인 표현 이 또한 여러분들 여사건을 부르는 약간의 힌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심할 점은 여러분들 문제집 많이 풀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적어도라는 것이 절대로 여러분들 여사건과 1대1 대응되는 개념은 아닙니다. 알았죠? 큰일 나요. 네, 그럼 이제 저는 여사건으로 이용해서 문제 풀게요. 구하라는 게 경우의 수죠. 경우의 수니까 어떻게 할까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자, 그러면 먼저 이웃해서 12가 되는 경우는 뭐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2하고 6이 이웃하면 되겠죠. 또 여러분들 이제 3하고 4가 이웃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1, 그러니까 2와 6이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사건을 A라고 하고요. 3과 4가 이웃하는 사건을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문제는 결국에는 A와 B의 합사건을 구하라는 얘기겠네요. 따라서 A의 경우의 수에다가 B의 경우의 수, 그 다음에 A와 B의 곱사건의 경우의 수를 빼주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먼저 2와 6이 이웃하는 경우는요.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얘를 그냥 주머니에 묶어서 하나로 생각하죠. 그럼 이제 2하고 6이 한 개로 묶였으니까 총 5개죠. 따라서 이게 5팩 나누기 5 곱하기 2와 6 자리 바꿈이니까 두 가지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이제 B는요. 3과 4가 이웃하는 거니까 그냥 이게 두 가지네요. 똑같네요. 5팩 나누기 5 곱하기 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뺄게요. 빼는 것은 뭔가 하면 2와 6, 3과 4가 둘 다 이웃하는 거니까 4팩 나누기 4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문제를 여사건으로 끌고 가기로 했으니까 네, 전체 경우에서 빼주면 되겠죠. 전체 경우는 6팩 나누기 6이 될 거예요. 여기서 이제 5팩 나누기 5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이걸 4로 쓸게요. 그 다음 이제 더하기 4분의 4팩 곱하기 2 곱하기 2를 해주면 얘가 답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여러분들 120이죠. 120에서 빼겠습니다. 요게 4팩이니까 24. 24 곱하기 4가 되니까 96이겠네요. 96. 그 다음에 플러스 요게 3팩에 6이죠. 6 곱하기 4니까 24겠네요. 네, 결국에는 여러분들 144에서 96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 48이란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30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30번. 주머니에 숫자 1과 2와 3이 들어있는 공이 있대요. 그러니까 일단 주머니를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1하고 2하고 3이 있어요. 여기서 공을 한 개 꺼내어서 확인한 다음에 다시 집어넣는 비복원, 그러니까 복원 추출을 하겠다는 얘기죠. 그때 이제 이러한 시행을 5번 반복하여 곱이 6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그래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꺼내는 경우의 수니까 일단은 표본 공간 NS는 3의 5승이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시행이 각각의 시행의 결과로 나오는 것을 A, B, C, D, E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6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A하고 B하고 C하고 D하고 E는 전부 다 1과 3 사이죠. 그러니까 미니멈 1부터 맥시멈 3의 5승이니까 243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얘가 6배수가 되려면 6도 되고 12도 되고 18도 되고 24도 되고 아이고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도 29번과 마찬가지로 직접 풀 생각을 하지 않고 여사건으로 문제를 한번 끌고 나가겠습니다. 됐죠? 네. 제가 지금 쓰는 요 테크닉이 사실 2004년 수능 진짜 옛날에 수능에서 몇 번 썼던 거거든요. 한번 배워놓으세요. 자, 그래서 뭐라 쓰는가 하면 제가 사건 A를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곱해서 6의 배수가 되려면 6이라고 하는 것은 2가 한 마리, 3이 한 마리인 거니까 2와 3이 하나 이상씩 들어있으면 6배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꺾어서 2와 3이 없는 경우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A를 2가 포함되는 경우로 사건을 만들고 B를요 3이 포함되는 경우로 만들겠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은 구하는 게 확률이니까 전체 확률 1에서 빼겠습니다. 뭘 빼는가 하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2가 없거나 3이 없거나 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 오늘은 다시 확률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P A 여사건 플러스 P B의 여사건, 그 다음에 빼기 P A 여사건 곱사건 B 여사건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A가 없는 거니까 2를 뽑지 말라는 얘기죠. 그냥 2가 그냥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뽑을 수 있는 게 3분의 2죠. 그래서 이게 3분의 2의 5제곱이에요. 그러니까 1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2를 제외하고 1과 3만으로 5번을 뽑겠다는 얘기니까. 그 다음 마찬가지 얘도 뭐겠어요, 여러분들? 아, 똑같죠? 이번에는 3이 없다고 생각하고 1과 2만 뽑는 거니까. 그 다음 이제 이 경우는요, 네, 이제 2도 없고 3도 없는 거니까 그냥 한 가지죠. 따라서 여기는 3분의 1의 5승이 되겠습니다. 됐죠? 네, 그럼 이제 답은요, 1 마이너스 요게 여러분들 243분의 32가 두 개니까 64겠죠. 그 다음 플러스 다시 243분의 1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하여 정답은요, 243분의 243에서 64를 뺀 다음에 1을 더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거 빼니까 180인가요? 180. 그럼 이제 3으로 약분하니까 이게 여러분들 81이죠. 81이고 얘가 60이 되고 한 번 더 약분되죠. 27분의 20이 되겠네요. 따라서 둘을 더해서 정답은 47이라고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답 47 맞네요. 일단은 오늘 시험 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오늘 본 시험이 중요합니까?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3 학생들은 목전에 있는 내신 대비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만약에 그동안 수능 대비로 확률과 통계를 열심히 공부했는데 오늘 성적이 잘 안 나왔다고 하면은 이건 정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확통은 거의 변별력이 없다고 느껴질 정도 쉬웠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굉장히 확통을 잘 한다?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냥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예전 기출에서 다 봤던 아이디어니까, 네, 오히려 이제 수능 대비한다고 공부하면은 이상한 문제집 풀지 말고 수능 문제 열심히 푸시고 수능 문제 많이 외우십시오. 네, 확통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